빨리 오빠야. 어머머머 미쳤나?
내 마누 엑스라지.
자, 아들은 마르고 있네. 드라이기로 말리고 있습니다.
와, 말려줄라.
진짜야? 자, 또 있습니다. 일거리. 어머님 전화 왔는데. 지금 꽃을 맞추기. 아, 이래가 장판을 덮어놓고 와서 갈 때마다 그냥 이렇게 조금씩 말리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요번에 잘한다. 고생한다요. 아이고야, 잘한대. 이거 지금 몇 시간째? 요 한 개. 아니, 맞네. 아, 이제 전 부치러 갑니다. 추석 당일날 차례 지내고 이제 다시 와서 장판 깐다고? 전 부치고 바로 지금 장판 깔러. 이 짐을 다 옮겨. 했는데 길이 모시라고 이런 거 아이가? 빨리 오빠야. 어머머머 미쳤나? 와, 아이고 얘 개안네 이 돌쇠. <laughs> 그거를 와 대박. <laughs> 무겁나 진짜로? 그 무겁나?
다 숙이잖아.
와,
신발, 내 신발.
신발 줄까? 또 아하, 아하, 저 다리 저
왜? 왜 이거는?
온이야, 장판 까는 거 좀 봐라니.
이제 여기 할 수 있어.
아니, 이제 깔고 있다. 봐봐봐 아빠. 봐봐. 니 아빠 좀 도와줘야 돼. 아빠 니 헐크처럼 이 소파 드는 거 봤어?
배고파갖고.
야, 술 깬대 뒤에. 아유, 이놈의 술. 와, 잘했다. 이 소파 또 들 거가? 아니제?
민재.
이거 좀 닦아.
자, 이쪽은 완성됐고 이제 반대쪽. 오빠 장판집에서 옛날에 아르바이트 했나?
아니, 맨날 밖에 바닥을 장판 삼아가 잤지.
어?
어?
바닥을 뭐?
아스팔트를 장판 삼아 잤지.
억수로 잘하네. 와, 굶어 죽진 않겠디.
굶어 죽을 뻔했지.
아스팔트에서 자다가.
꼰대니까. 속도를 잘 봐.
이 그거네. 무용바닥 고무판 연결하는 거 쫙 하는 거.
어쩔 꼰대.
이 그거 화이트처럼 나오네.
속도 조절 잘하러 가던데.
속도 조절. 뭉친다.
그럼 좀 이따 꺼내.
소금이 들어오면 안 되네.
응.
오빠 지금 장판 처음 까는 거가 맨날 깔아봤나?
처음 하는 거지.
와, 씨, 억수로 쉬워 보인다. 쉽나?
아니, 뭐, 모르겠어. 생각 그때 아직도 까는 거 보고 그냥.
그러게 내 마누라지.
엑스라지.
그러게 내 마누, 그러게 내 마누 엑스라지. <laughs> 응.
저 발라봐. 내 마누 엑스라지.
어딜 밟아?
거기.
여기.
됐다. 여기 있지, 이거. 이 선에 야를 맞추고 끝을 맞춰.
알았어, 알았어.
자, 밀어.
했다.
더 일로 더 밀어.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응.
잠깐만, 시급한다.
됐어.
됐나? 아휴, 다들 녹초가 됐구만. 대충 정리됐네. 고생했슈. 아빠 손 흔들어줘요. 이제 친정으로 가자. 밥 맛있는 거 먹으러.
<laughs>
엄마 이렇게 이쁜 적이 없었거든.
원래 예뻐.
아이고, 배고팠지? 너무 잘 먹는다.